십팔만 원대가 뜨네요. 어, 이십만 원 초반 정도까지 뜨, 뜨고 주말을 껴도 이십만 원대 초반이라서 이 방법대로 하는 것하고 또 저만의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일단 여러분 시크릿 모드로 구글에서 크롬에서 시크릿 모드로 접근하시는 게 좋습니다. 네이버의 양아치 같은 수법인데요. 두 번 검색 금지되기 때문에 근데 시크릿 모드로 전환하시고 나서 스카이스캐너에 가셔서 오키나와 치시고 삼월에 싼 게 나와서 그걸 검색해 보겠습니다. 자, 삼월 구일에서 삼월 십사일 십팔만 원대가 뜨죠. 여기 보시면은 십팔만 원대가 뜨고, 여기 보시면은 이게 오키나와가 좋은 게 두 시간 반뿐이 안 걸려, 두 시간 정도뿐이 안 걸리고 오전에 출발해서 오후에 도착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동남아보다 훨씬 더 편하게 여행을 즐길 수 있을 것 같고요. 단 여기서 더 싼 거를 좀 잘 찾고 싶다고 하시면은 자, 스카이스캐너에서 변경 가능 날짜 요걸 눌러주세요. 그럼 여러분 요걸 통해서 가장 싼 걸 더 찾을 수가 있죠. 요거는 이쪽은 출발, 여기는 도착. 지금 고른 거는 삼월 구일날 출발해서 십사일날 도착하는 거. 더 싼 게 있죠. 화요일날 출발해서 금요일날 도착하는 게 더 싸긴 한데 요거 그죠? 요런 식으로 어느 요일에 출발하면 좋을지 싼 거를 찾을 수가 있고요. 다른 것도 그렇게 크게 차이는 없습니다. 이십만 원. 토요일에 출발한다고 해도 이십일만 원. 이때가 제일 싼 것 같고요. 쭉쭉 넘어가셔서 제가 그 다음 주까지도 봤는데 다음 주도 괜찮아요. 그죠? 다시 검색해서 십육 일로 다시 검색해서 들어오셔야 됩니다. 그럼 그 주간에도 여전히 싼 게 있습니다. 요게 사실은 좀 계속 변하는 것 같아요. 제가 지난주에 했을 때 여기서도 십팔만 원대가 있었거든요. 어, 십구만 원대가 있네요. 목요일날 오는 거. 요것도 십구만 원대였는데 좀 올랐고, 이게 늘 변하는 것 같으니까 계속 요렇게 해서 여기서 일정을 스카이스캐너에서 일정을 정하시고 정말 최저가로 가고 싶다 해서 여러분이 화요일날 출발해 십일일날 출발해서 십사일날 정했다고 쳐요. 요거를 네이버에서 검색을 해보겠습니다. 네이버로 검색하니까는 최저가 십구만 칠천오백 원에 뜨네요. 그럼 더 비싼 것 같지만은 시간 확인하시고 이스타 치네요. 그럼 다시 스카이스캐너로 가서 클릭을 해보시면은 좀 달라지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것도 눌렀더니 십구만 천 원으로 떨어지네. 그래도 요번에 스카이스캐너가 싸네요. 대부분은 네이버 항공이 싸거든요, 여러분. 이렇게 둘, 둘 비교하시고 반드시 시크릿 모드로 들어가셔야지. 제 경험으로는 스카이스캐너는 안 그랬던 것 같은데 네이버 항공은 두 번 클릭하게 되면 가격이 오르는 것처럼 해서 구매를 유도하기 때문에. 그리고 이 땡처리 항공권은, 어, 여행사에서 패키지로 했던 것들이 이제, 이제 팔리지 않았을 때에, 요거는 이제 많이 남아있는 경우는 안 되고 이제 얼마 안 되는 기간을 검색하실 때 이렇게 들어가시면은 여행 사이트마다 다릅니다. 오키나와 한 십구만 원대에 다녀오실 수 있으시니까, 어, 아까 하는 비교 방법대로 잘 하셔서 두 개 비교해서 갔다 오시기 바라겠습니다.